하나, 둘, 셋.
놀러 오세요.
자, 이곳이 지금 맹그로브 숲이라고 합니다. 실질적으로 저도 맹그로브 숲의 안쪽에 들어온 건 처음인데, 아, 한번 보세요. 이야, 대단한데요. 뭔가 거미줄처럼 막 엉켜 있네요. 옛날에 정글의 법칙 볼 때, 아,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. 자, Little Boracay 이곳에는 지금 산책로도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 놨네요. 산책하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물이 차게 되면 밑에 보시게 되면 물이 차게 되면은 이만큼 저 뿌리 있는 데까지 있죠. 뿌리 넘어서까지 찬다고 하네요. 어, 그래서 이걸 건너갈 수 있는 이런 다리를 만들어 놓았다고 하네요. 같이 한번 걸어 볼게요. 어, 이곳은 지금 햇빛이 들어오지 않고 산책하기도 굉장히 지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쪽에 보시면 어, 새들도 지금 여기 와가지고 저쪽에 보이시나요? 새들도 여기 와서 쉬고 있고, 어, 밑에 보시게 되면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꽃게 같은 것도, 예, 요 밑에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. 자, 이쪽에 지금은 공사 중에 있는 것 같고요. 지금 뭔가, 어, 이쪽에서 정자 같은 걸 만든다고 하네요. 쉴 수 있는 공간들. 어, 지금 잘 돼 있네요. 지금 이제 안쪽에 들어와 보니까 맹그로브 이, 어, 숲이 굉장히 좀 이제 산책하기 좋은 그런 숲인 것 같습니다. 자, 네, 우리 사장님 인터뷰 잠깐, 잠깐 한번 해볼까요?
Little Boracay 사장입니다.
<laughs> 네, 이곳은 좀 어떤 곳인가요?
안녕하세요. 아, 여기가 Little Boracay라고 하는 그 유명한 관광지인데요. 아직 한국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
네네. 이쪽에는 한국 사람, 외국인들한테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, 예, 필리핀 사람들한테는 유명했죠.
그렇죠. 예, 예. 예, 한 이십 년 전부터 굉장히 유명한 이유가 이쪽을 Little Boracay라고 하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보라카이 섬은 많이 아실 겁니다.
네네.
그 보라카이 섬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바다 색깔이 어, 포인트에 따라서 비치색부터 뭐 파란색, 그 다음에 검은색, 말간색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띠고 있는데 여기 역시도 마찬가지로.
그러면 제가 이제 좀 전에 잠깐 듣기로는 포인트마다 이렇게 이제 각각의 이색적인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 주셨는데, 어, 그 포인트가 어떤 포인트고, 그리고 이제 어떤 것이 있는지 잠깐 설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네네. 네네. 아, 예. 아, 바다에 이제 투어를 나가시게 되면 맨 먼저 저희가 가는 코스가 sandbar zone이라고 그래가지고 썰물이 되면은 자연적으로 백사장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쭉 그 이어져서 그 어린이들이 그 물놀이를 하고 놀 수 이, 있는 좋은 공간이 나오고요. 그 sandbar를 지나서 그 다음 포인트가 이제 스노클링 포인트인데, 가면은 이제 열대어들이 굉장히 많이 그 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수경을 쓰고 호핑 투어도 하고 수영도 하고 그렇게 이제 시-, 어, 즐기시다가 그 다음 이동하는 포인트는 이제 starfish 포인트라고 그래가지고 불가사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불가사리가 크고요. 한국에 있는 불가사리하고는 생김새나 모양이 아, 틀립니다. 다만 아, 불가사리가 오, 그 다섯 개의 그 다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건 똑같고요. 색깔이나 모양 이런 것은 다 틀립니다. 굉장히 좀 어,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그 무슨 모형을 놓았냐고 말씀을 하시는데, 이제 이렇게 불가사리를 잡아서 이렇게 실물을 보여드리면 살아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고요. 그 마지막으로 이제 이동하는 것은 다시 Little Boracay 존이라고 그러는데, 거기는 바다 수심이 굉장히 그 얕습니다. 뭐 썰물 시기에는 뭐 발목, 그 다음에 민물 시기에는 무릎 정도까지 오는데, 거기는 굉장히 모래가 하얗게 고와요. 그래서 맨발로 그 바닷가를 거닐면서 어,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물론 물때에 따라서 네 군데를 다 갈 수도 있지만, 아, 간혹 썰물 시기가 되면 Little Boracay 존은 못 갈 경우도 있지만 그 근처는 다시 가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그 관광 오시는 손님들의 시간 일정에 따라서 그건 맞춰드리고 있습니다.
아, 물이 굉장히 깨끗하다고 했는데 정말로 이제 보라카이처럼 에메랄드 빛이 납니까?
아, 그렇지요. 그 아무래도 아시겠지만 그 팬데믹 전에 보라카이도 많이 오염이 돼서 한 육 개월 동안 폐쇄가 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? 이쪽에는 바다 관리를 그 전부터 계속 철저히 해왔고, 그 다음에 근처에 무슨 그 뭐 호텔이라든가 오염을 발생하는 일 수 있는 시설이 없기 때문에 계속 청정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. 물론 물때에 따라서 조금 바다가 덜, 덜 투명하고 더 투명하고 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굉장히 대체적으로 상당히 투명하고 맑습니다. 수심 한 오, 오에서 십 미터 정도 바다의 바닥도 위에서 다 눈으로, 어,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.
사장님 친절한 답변 감사하고요.
네.
오픈 시간을 좀 이제 매주 수요일은 쉬고, 예, 몇 시부터 몇 시까지?
네네. 여기서 출발은 아침 일곱 시나 여덟 시부터 가능하신데, 아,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기에는 너무 힘드실 거고요. 통상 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도착을 많이 하시고, 뭐 좀 늦으면 열한 시 반, 열두 시까지도 도착하시는 손님들이 많습니다. 다만 그때 나가시면은 이제 들어오시는 것은 아, 네 시에서 네 시 반 오후, 그때 되면 여기 해양경찰대에서 철수 명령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 이제 들어오시게 되고요. 그 시간은 손님들이 그 원하시는 만큼 충분히, 어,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
사장님 좋은 관광지 Little Boracay, 자, 이곳에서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
사장님 화이팅 한번 할까요?
네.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예.
좋습니다.